이게 무슨 이런 얘기는 들어보신 적 없을 텐데 저쪽 동네에서는 돌아다니는 이야기예요. 저는 마은혁 절대 임명 안 할 거라고 봅니다.
네.
할 거였으면 진작에 했고요.
네.
절대 안 합니다. 오히려 만약에 탄핵이 인용되잖아요. 다음 주라도. 그러면 저는 거꾸로 국무위원들이 전원 사퇴할 수도 있다고 봐요.
네.
여기서 일괄 탄핵 얘기하는데 저기서는 국무위원들 전원 자진 사퇴를 얘기해요. 인용되면. 그러면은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. 선거 일정을 못 잡아요. 선거 일정도 국무회의를 통해서 선포돼야 되는데 확정돼야 되는데 국무회의를 할 사람이 없어서 선거 일정을 못 잡을 것이다.
네.
이런 계획을 얘기하는 집단 혹은 무리에서 어떻게 마은혁을 아유 너무 압박해서 무서우니까 해줍시다. 절대 못할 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안 된다고 상정하는 플랜들이 있어야 되죠.